한국 재계 만난 손정의. 일본 투자계의 큰 손으로 꼽히는 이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어제 우리 기업 핵심 인물들과 만났습니다. 비공개 회동인 만큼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관심이 쏠리는데요. 이 참석자 면면을 통해서 이번 회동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역시 산업부 안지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 기자, 먼저 어제 회동 배경을 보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 회동을 주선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맞습니다. 어제 저녁 비공개 만찬에는 국내 주요 기업 관계자들 6명이 출동을 했는데요.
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정의선 현대차그룹 수석 부회장, 또 구광모 LG그룹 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외국에서 손님이 오면 대한상공회의소나 전국경제인연합회 같은 경제단체들이 간담회를 공식적으로 마련하는 게 보통적인 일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런 공식 통로 없이 기업인들끼리 자발적으로 뭉쳐서 성사가 된 자리였고요.
네.
또 IT 기업 총수들을 제외하고 보면 이 나머지 3명은 국내 자산 7위까지 기업 중에 모두 이재용 부회장보다는 손 아랫사람인 특징도 있습니다.
네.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볼 때 최근 부쩍 경영 보폭을 넓히고 있는 이 부회장이 재계 맏형격으로 모임 성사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단순히 친목 도모는 아니었을 테고 만남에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의미를 좀 찾고 있습니까?
아무래도 손 회장이 글로벌 IT 업계에서는 스승이라고 불리는 만큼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야기가 오갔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또 손 회장 역시 어제 만찬장을 떠나면서 인공지능 분야 협업을 늘리나 함께 투자하나는 등의 질문에 yes라고 그렇다라고 답을 하기도 했는데요. 더불어 소프트뱅크는 태양광 발전 사업에 잇따라 통큰 투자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때문에 손 회장이 이번 회동 이후로 과거에도 이미 한 차례 협력한 바 있는 한화와 신재생 에너지에 또 한 번 손을 잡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일각에선 이번 회동을 손 회장이 더 원했다 이런 시각도 나오고 있다고요?
네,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손 회장이 투자업계 큰 손인 만큼 어떤 펀드 조성을 위해서 우리 기업들 도움이 필요했고 또 더불어서 이번 방한 동안 줄곧 인공지능을 강조한 것 역시 본인 사업의 필요성도 컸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전문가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오히려 손정의 회장이 을이지. 기본적으로는 오히려 손정의 회장이 그런 관계를 통해서 투자 자금을 유치해야 되는 입장이고.
네, 구체적으로 어떤 협력을 할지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안 기자 잘 들었습니다.